먼저 이렇게 예, 보쌈 먹어볼게요. 예, 이렇게 되고 좀 넣어서 여기는 랍스터입니다. 압력밥솥에 취나물을 삶았습니다. 예, 아까 어, 압력밥솥에 삶았어요. 그리고 좀 뜨거운 물에 담궈뒀는데 이렇게 잘 부드럽게 예, 됐습니다. 자, 간장은 조금만 하고요. 모자르면 간을 하면서 또 마늘입니다. 마늘 먼저 이렇게 들기름, 들기름으로 나물을 볶을게요. 자, 이제 불을 켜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이렇게 예, 그냥 볶아주시면 돼요. 양념하고. 음, 너무 맛있어요. 자, 깨소금. 예, 맛있게 취나물이 잘 볶아졌습니다. 예, 물에 불린 마른 표고버섯을요, 지금 기름을, 기름을 넣고 마늘을 넣고, 어, 소금을 넣고 볶고 있습니다. 표고버섯은 고기처럼 식감이 너무 맛있어요. 조금 더 소금을 넣을게요. 참기름 조금만 두르고요. 깨소금과 파를 넣겠습니다. 어, 너무 참기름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자, 다 됐습니다. 무를 채 썰어서 무나물을 할 겁니다.
예, 다 됐습니다. 불을 켜고요. 이제 채 썰은 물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예, 제가 무나물을 하는 방법은요. 아, 이렇게 물을 좀 약간 자작하게 넣고 동전 육수를 하나 넣고 먼저 끓여요. 자, 이때 뚜껑을 닫고 끓이면 조금 더 예, 빨리 익겠죠? 자, 이제 끓고 있습니다. 물이 졸아들 때까지 좀 더 끓일게요. 예, 이제, 어, 물이 좀 자작하게 줄어들었어요. 예, 잘 됐네요. 지금부터는 마늘을 넣고요. 예, 들기름을 넣고요. 소금으로 간을 하겠습니다. 예, 색깔 때문에 간장을 안 넣으려고요. 음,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제가 아까 육수로 좀 낸 게, 어, 제가 볼 땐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조금 더 짭짤하게 밥이랑 먹어야 되니까. 자, 파를 넣겠습니다. 파. 깨소금 완성입니다. 자, 가까이 보여드릴까요? 짜잔! 고소한 무나물 완성입니다. 네, 세 가지 나물이 다 완성됐습니다. 취나물, 그 다음에 표고버섯, 예, 그 다음에 무나물입니다. 아, 오시는 손님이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도토리묵도 썼습니다. 예, 잘 굽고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텃밭에서 난 고추. 이제 추워지니까 거의 이제 마무리를 하는 단계입니다. 그리고 이게 오이 먹으면서 <laughs> 합니다. 자, 그래도 색깔 있는 피망을 두 개 정도 썰면 예쁘잖아요. 네, 이렇게 묵, 아까 묵 쓴 거에 들어갈 야채예요. 짜잔! 아까 제가 아침에 이렇게 묵을 써놓은 건데 너무 잘 이렇게 와 말랑말랑하게 <laughs> 잘 굳었어요. 일단은 좀 이렇게 삼 등분으로 썰고요. 혹시 모르니까 한 줄은 더 볼게요. 자, <laughs> 요런, 요런 모양으로 나옵니다. 묵을 썰면 쫄깃쫄깃하게 보시죠? 보이시죠? 얼마나 예, 쫄깃쫄깃하게 잘 됐는지 몰라요. 팔은 아프지만 예, 묵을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예, 못 사 먹어요. 요만큼 제가 먹을게요. 음. 자, 데코레이션을 좀 하겠습니다. 먼저 상추를, 그다음에 오이도 좀 깔고, 그리고 이제 매운 고추도 좀 묵을 얹어 볼게요. 아유, 대학가에 있는 저희 딸이 묵을 좋아하는데 또 생각이 나네요. 묵을 하면 예쁜 색깔 피망으로 마지막으로 장식을 할게요. 자, 도토리묵 완성입니다. 지금 벌써 이렇게 나가야 된대? 네, 다 다듬 소금을 좀 뿌려 놓을게요.
자, 칼집을 낸 가지를 굽고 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됐는지 뒤집어볼게요. 어, 아직도 조금 더. 네. 자, 한번 이제 뒤집어, 오, 빨리 뒤집어야겠어요. 예, 아이고, 불을 줄이고, 자, 딴짓 하다가, <laughs> 오, 아이고, 좀 탔네요. 예, 저기 너무 탄 거, 이건 빼야 될 것 같아요. 너무. 또. 자, 한번 뒤집어 볼까요? 네, 됐습니다. 양념, 굴소스랑 간장과 참기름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발라. 조금만 살짝 볼게요. 네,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될 때까지 맛있게 구워주겠습니다. 이제 불을 좀 줄이고 예쁘게 담을게요. 가지구이 다 됐고요. 파를 뿌리고요. 깨소금까지 뿌리면 맛있는 가지구이 완성입니다. 예. 단호박에 밥을 좀 넣어서 드리려고 맛있게 밥 찌고 있습니다. 기대됩니다. 네, 배추에 어, 부침가루를 어, 반죽을 해서 이렇게 배추전을 했어요. 배추가 달고 맛있어서 예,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손님 초대 메인 요리는 랍스터입니다. 어, 보스턴과 뉴잉글랜드 지역의 랍스터가 참 맛있어요. 예, 랍스터는 어, 지금 제가 물을 어, 담고 레몬을 보이시죠? 듬성듬성 썰어 넣었어요. 그리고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쪘습니다. 아, 사실 오늘
인스타그램에 올려야겠어.
어, 아니 아까 찍었는데 아버지 드세요, 드세요. <laughs> 저 때문에.